안녕하세요. 퍼스트부동산 대표 문경화입니다. 오늘은 순천시 상가 임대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위치는 산림조합 앞에 위치하고 있고 상가 바로 앞에 큰 주차장이 있어서 손님들이 주차하시기에 아주 편리하겠죠? 저희 퍼스트부동산 임대라고 붙여져 있고요. 안으로 들어가서 상가 안을 살펴보도록 할게요. 식당으로 사용하고 있었던 이 상가는 화장실이 바깥에 있습니다. 이렇게 상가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아, 상가는 대충 한 오십, 육십 평 정도 돼 보이고요. 어, 방은 이렇게 하나, 큰 방 하나, 그리고 또 작은 방 하나. 방은 세 개고요. 그리고 주방이 따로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원상복구를 한 상태라서 그렇게 깨끗하진 않고 단점은 리모델링을 다 다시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고요. 지금 꽤 넓은 평수여서 어, 어떤 식당이든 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.